우린 지금 학교를 안 가고 어디를 가고 있나요?
부산.
부산에 왜 가고 있죠?
몰라요. <laughs>
빨리 대답해 주세요.
뮤지컬?
뮤지컬 제목은 뭐죠? 알라딘. 저희는 지금 기차를 타러 대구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지호는 기차 탈 때 신발 벗는 거 알지? 어?
아, 그럼 아빠부터 지금.
기차를 처음 타는데 기분이 어떤가요?
몰라요.
신발을 벗고 타는 거 알죠?
뻥을 왜 이렇게 많이 치시죠?
갑시다.
여거?
어, 이 호차 칠 번 팔 번. 줄 기다려.
어쩌면 처음 그때 시간이 멈춘 듯이 미지의 나라 그곳에서 걸어온 것처럼 가을에 서둘러 조겨울 새벽녘에 반가운 눈처럼 그대는 내게로 다가왔죠. 그대의 맑은 미소는 내 맘에 꼭 들지만 가끔씩 보이는 우울한 눈빛이 마음에 걸려요.
여긴 어딘가요? 갑시다. 나가는 거. 지금 가는데 어디야?
돈가스집.
이름 알아?
돈가스집.
스완양분식.
근데 어떡해?
어?
그냥 찍으면 돼?
어. 가자. 한 번만 더.
Take you wonder by wonder, over sides under on a magic carpet ride, a whole new world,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.
지연아.
No one to tell us no or where to go. Sailing along with me. A whole new world, a dazzling place I never knew. But now from way up here, it's crystal clear.
빨리 찍어.
And now I'm in a whole new world with you. In a whole new world with you.
갑시다. 집에 가는 길은 새마을호 타고 집에 갑니다. 지연아, 넌 오늘 무궁화호 새마을호 다 타네. 요거 맞나요?
네, 맞으세요.
아, 여기 맨 앞자리가 제일 차갑네.
십 씨, 십 디, 십 위에 여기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
C, 십 디 이러네. 여기는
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
아까 무궁화 꽃담이 저 기차 타고 있지 아닙니까? 오늘 여행 어땠어요? 다음에도 한번 또 올까요?
꿈에도
가자. 에스컬레이터 타면 돼. 오늘 어땠습니까? 오늘 어땠습니까? 다음에 또 갈 겁니까? 들어가자. 들어갑시다.
젊은 우리 나이테는 잘 보이지 않고
드십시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
찬란함이 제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.